자, 그래 보면은 자, y equal x라는 직선이 있다. P점이 있겠지? P점이 어딘가 있을 거란 말이야. P점이. 뭐 A가 변수다만 P점이 여기 있어. 그럼 직선 위의 점을 Q라고 하고, 직선 위의 점을 Q라고 하고, X축 위의 점이 R이야, R. 그럴 때 삼각형 보고 PQR의 둘레의 길이 뭐고 최소값 묻는 거지. 거리 합의 최소란 말이야. 그럼 이것도 대칭점을 구한다. 이걸 대칭 이동시켜봐. 여기에 P-고 요걸 대칭 이동시켰어. 요걸 이제 P 더블 prime이라고 하자. 그러면 요거는 어디 대칭이냐면은 X축 대칭이지. 요 점의 좌표는 뭐 되노? 2A, 마이너스 A가 되고, P-점의 좌표는 뭐 되노? Y equal X의 대칭 이동하면 XY 좌표 바꾸면 되지. A, 2A 되나 안 되나? Y equal X의 대칭 이동되나. 맞지? 요렇게 하고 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같나 안 같나? 그러니까 요거의 수직 이등분선이 요 직선이고 요거의 수직 이등분선이 이 직선이지. 이 점의 X축의 대칭 이동한 점이 이거고 Y equal X의 대칭 이동한 점이 요거다 말이지. 오케이? 맞나? 그러면 이 삼각형의 둘레하고 같은 건 뭐야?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하고 같나 안 같나? 맞지? 그렇다면 어떨 때 최소가 되겠어? 어떨 때 최소 되겠어? 요렇게 가면 최소 되는 거야. 요렇게 가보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같고 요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나 안 같나? 같으니까 이 삼각형의 둘레는 이 길이고 요 삼각형의 둘레는 이 길이니까 삼각형 둘레의 최소값은 이거가 이거. 맞나? 오케이? 그럼 둘레 길이 최소는 어떻게 돼요?
둘레 길이 최소는 이래 되지, 맞지? 둘레 길이 최소는 P prime P double prime이 되겠지? 오케이, 루트 얼마고? A제곱 플러스 9A제곱 이래 되나 안 되나? 양수니까 1, 4분면의 점이니까 A 양수거든. 루트 10A 되지? 요것의 최소값이 얼마? 10이라 했지, 여기. 그러므로 A는 얼마? 루트 10. 이해되겠나? 오케이? 요까지 풀고 싶까 마지막 질문. 요까지 하자.
네.
자, 좀 복잡할 수 있는데 x equal a의 대칭 이동하는 원은 원 C의 중심을 지난다. 그리고 원 C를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원은 C와 접한다. 양수의 1이라고. 이게 무슨 말이야? 응? 일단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자. 표준형으로. 여러분 이제 이게 원